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이라고도 하고 몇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할인율을 따져드리고 이만 오천오백육십 원, 만 칠천 원에 만 칠천이백 원. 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블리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 저의 올리브영 콘텐츠 기다리셨나요? 유튜버라면 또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게 바로 올리브영 대세일인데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 할인율을 따져드리고 싶더라고요. 올리브영 세일이라고 해서 전 제품이 다 파격적인 세일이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이라고도 하고 막 몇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뭐 그런 딜이 나오긴 하지만 모두가 그 딜로 구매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평소 세일 가격도 이 정도야 그러면 굳이 지금 안 사도 되니까 오늘은 그런 거를 좀 따져보려고 해요. 오늘 올리브영 추천템은 삼월이기도 하니까 개강하고 개학하고 이랬을 텐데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도 있지만 팔레트를 좀 메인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세일 기간에 좀 더 저렴하게 사보자고요. 팔레트는 제가 가격 순으로 가져왔어요. 일단 제일 저렴한 팔레트, 요게 여러분 진짜 최근에 나온 아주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 팔레트입니다. 이 팔레트가 사실 원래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이게 세일이 들어가면 만 육천구백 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올리브영 할인 기간에 구매하시면 만 오천칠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더라고요. 이 팔레트는요, 아주 가성비가 좋은 팔레트예요. 팔 구 팔레트고요. 진짜 없는 게 없어요. 글리터도 들어가 있죠? 음영까지 들어가 있죠? 제가 이 peripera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는 나올 때마다 정말 좋다고 추천을 많이 드렸는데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이 팔레트를 사용을 했어요. 컬러감은 약간 봄 브라이트 분들이 쓰기 좋으실 것 같아요. 봄웜 라이트 분이 아예 못 쓸 팔레트는 아니지만 데일리로 쓰기 좋은 거는 봄 브라이트 분들께 더 딱일 것 같아요. 그럼 언니 저는 만 원대 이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를 사고 싶은데 봄 라이트는 없을까요? 하시면은 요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이렇게 비교하면은 얘가 훨씬 라이트한 색감이기 때문에 요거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언니 저는 여쿨라인데요. 여쿨라한테도 어울릴 만한 거 없을까요? 어? 핑크 너 지금 라벤더 하는 그 팔레트를 추천을 드릴게요. 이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는 초보자분들도 사용하기가 아주 좋게 컬러 조합이 되게 잘 나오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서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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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을 드릴게요. 저는 이게 출시 할인으로 구매를 했어요. 만 팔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 세일 기간에는 만 칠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 원대 팔레트인데 십구 팔레트예요. 얘도 쓸만한 게 아주 많고 저는 이 두 팔레트 중에서 이 웜 멤버십이 저의 인생 팔레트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정도로 여기에 있는 이 메인 핑크 컬러가 진짜 진짜 예쁩니다. 봄웜라 분들 중에서도 핑크가 잘 받는 봄웜라 분들 이 팔레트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매력이 있어. 여쿨라 분들은 요거 쓰시면 아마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근데 요게 살짝 발색감은 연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느낌 좋아하시면 상관이 없는데 제가 사용을 해보다 보니까 느끼는 점은 좀 시간이 지나면 색감이 그대로 잘 남아있진 않는 것 같아요. 연한 컬러다 보니까 발색감이 좀 날아간다고 느껴질 때가, 그래서 그 점도 참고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팔레트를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신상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래서 다른 팔레트로 메이크업을 하다가 오랜만에 이 팔레트를 썼어. 그러면 역시나 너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laughs> 이 팔레트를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더 디테일한 내용은 제가 리뷰 올려둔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또 참고를 해주세요. 다음은 클리오의 코숏 에디션입니다. 저 이 팔레트도 이번 패키지 진짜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제가 시딩을 받아가지고 이전에 얼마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 기억으로는 구매할 때도 그 이만 삼천 원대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촬영하고 있는 당일에 그 오늘의 특가 할인으로 이만 천 원대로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업로드하면 그 구매할 시기는 지나버릴 것 같은데 얘는 세일 가격을 안 해도 특히나 고양이 집사님이시면 하나 소장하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양각이 너무 귀엽거든요. 제가 사실 얘를 못 쓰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댓글로 저도 이거 사놓고 못 쓰고 있다고 그렇게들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너무 공감이 돼서 소장용으로 하나 더 사야 되나 돈이 없어서 못 사고 있긴 해요. 근데 중요한 점은 얘는 한정 기획 세트라는 점이에요. 클리오 스토리에서 몇 번이고 얘가 품절되고 재고를 가지고 오겠다는 그런 스토리를 많이 봤었거든요. 그래서 아예 품절되면 못 구할지도 모르는 팔레트이기 때문에 이거를 꼭 알아두시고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컬러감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제가 최근에 이걸로 계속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저같이 이제 맑은 봄웜라 분들이 쓰시기 진짜 좋은 팔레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얘는 제가 최근에 이제 메이크업을 찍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쿨한 팔레트는 아니에요. 제가 쿨한 팔레트랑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두 개 비교해보면 얘는 이제 포인트 컬러로 라벤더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 이게 좀 메인 컬러가 이런 컬러여가지고 완전 쿨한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아쉬울 수 있어요. 다음은 데이지크 팔레트입니다. 이거는 이월 초 신상이고 이제 세일 기간 시작되자마자 나온 데이지크 팔레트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쿨 톤을 위한 팔레트 십팔 구 팔레트로 나왔는데 그거는 이 기간에 사도 제가 지금 당장 받아볼 수 있는 게 아니었어가지고 제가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완전 쿨하게 빠진 팔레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데이지크 팔레트 그걸 구매하시면 좋은데 원래 데이지크 팔레트가 비싸고 세일 잘 안 하는 거 아시죠? 이만 육천구백 원 밑으로 안 떨어져요. 얘는 이번 세일 때 구매하시면 이만 오천오백육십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얘는 노란기가 도는 팔레트예요. 근데 되게 유니크하고 생각보다 노란기가 그렇게 심하지 않았어서 저는 괜찮게 사용을 했는데 어, 언니 근데 저는 데이지크 다른 팔레트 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다른 팔레트도 있어요. 데이지크가 팔레트 맛집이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 봄웜 분들 중에서 약간 피치 계열 잘 받으시는 분들은 요 팔레트, 데일리한 웜 톤 메이크업으로는 요 두 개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밀크라떼랑 베이지니트. 데이지크에 되게 다양한 팔레트들이 많으니까 잘 세일 안 하는 브랜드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상이니까 보여드리자면 에스쁘아 팔레트도 있어요. 근데 얘는 세일을 거의 안 한다고 해야 될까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얘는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저는 런칭가로 구매를 해가지고 그거보다는 훨씬 싸게 구매를 했는데 대세일 기간에 굳이 얘를 사야 될까 하는 느낌이 있어서 그냥 얘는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이런 에스쁘아 팔레트도 이번에 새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구매하진 않았지만 이번에 웨이크메이크 신상 팔레트가 나왔어요. 기존 십이 구 팔레트에서 십육 구 팔레트로 리뉴얼이 되었거든요. 여러 컬러 있는 거 그냥 하나만 있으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웨이크메이크 팔레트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톤별로 나눠져 있어서 아마 여러분들이 본인이 잘 쓰는 그런 팔레트 컬러만 잘 알고 계시면 쉽게 구매하실 수 있을 거고요. 가격이 대박이에요. 이만 이천오백 원인데 십육 구 팔레트를 이만 원 초반대로 구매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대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십육 구 팔레트도 올리브영 대세일 기간에 맞춰서 거의 나온 팔레트이기 때문에 십이 구 팔레트는 제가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에서 구매를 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십육 구는 또 가격이 변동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로 몇 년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웨이크메이크 팔레트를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요즘 메이크업 핫템 제품 가보겠습니다. 요거는요 여러분, 제가 이거 할인 전에 만 이천 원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지금 할인 기간에 구천육백 원이더라고요. 제가 얘를 거의 세일 오 일 전에 구매를 했단 말이에요. 하나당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 샀으니까 사천 원 이상을 손해를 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꼭 세일 기간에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생각보다 좀 작더라고요. 치크보다 살짝 작은 편인데 용량이 되게 많아 보이고요. 저도 요즘에 다크서클 커버 이걸로 해주고 있는데 좀만 기다렸다 살 걸 엄청 후회되더라고요. 데이지크는 좀 커버력이 약하다고 느껴졌고 데이지크가 조금 더 건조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손이 더 많이 가는 건 더샘이었습니다. 그리고 데이지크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 삼천 원이고 얘는 둘 다 해도 이만 원이 안 되잖아요. 저는 더샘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컨실러 브러쉬는 전 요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번 세일에도 또 구매했거든요. 세일 때마다 브러쉬를 사는데 이번에도 또 샀어요. 이 더 컨실러 브러쉬. 필리밀리 컨실러 브러쉬 이거 저렴해서 되게 괜찮거든요. 뒤에는 이렇게 팟 타입으로 돼 있고 이거는 조금 더 넓은 면적에 쓸 수 있는 무난무난하게 쓰기 좋아가지고 저는 요거 컨실러 브러쉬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은 이번에 올리브영에 노베브가 들어왔더라고요, 여러분. 이 노베브 언더아이 마스터로 애교살 메이크업에 진짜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세일을 잘 안 해서 저도 정가로 만 칠천 원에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이 올리브영 세일가가 거의 마켓 가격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이번 세일 기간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한쪽은 컨실러로 되어 있고요. 반대쪽은 글리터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살몬 베이지, 제유님이 픽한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이 제품만 글리터가 좀 약해요. 그래서 저는 글리터 빠방한 걸 좋아해가지고 이쪽은 잘 안 쓰고 거의 얘를 많이 쓰는데 다른 컬러들은 글리터가 되게 확실하고 예쁘거든요. 그래서 잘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걸로 애교살 밝혀줬을 때 메이크업이 조금 더 또렷하고 깔끔해 보이는 느낌도 하고 애교살에 포인트를 확실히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메이크업 할 때 이거 자주 보여드렸는데 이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냥 일반 팔레트로 애교살 밝혀주는 거랑 이걸로 밝혀주는 거랑 확실히 좀 달라요. 그리고 다음은 파우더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시 파우더. 제가 원래 파우더를 잘 안 쓰는 편인데 메이크업 할 때 촉촉한 쿠션을 썼을 때 번들거려 보이는데 그게 별로 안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파우더를 막 이것저것 써봤는데 바닐라코 파우더가 진짜 곱거든요. 바닐라코도 그렇게 세일을 많이 하는 브랜드가 아니에요. 저도 저번 십이월 올리브영 대세일 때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는 저번 세일보다 백 원이나 더 싸더라고요. 얘가 지금 만 삼천 원대인가? 거의 만 원 초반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정가가 거의 이만 원대예요. 그래서 이 제품은 세일할 때 꼭 랭크인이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파우더 찾으시는 분들 이 바닐라코 파우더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제 곧 여름이 오고 날씨가 따뜻해지면 기름이 폭발하고 피지가 폭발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얘를 막 덕지덕지 바르라는 게 아니라 살짝살짝 진짜 살짝만 얹어줘도 피부가 조금 더 깨끗해 보일 수 있거든요. 진짜 바닐라코 파우더 꼭 써보세요. 그리고 다음은 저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립밤을 추천을 드릴게요. 아, 이거 모르는 사람이 이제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제 동생도 입술 상태가 안 좋은데도 얘를 안 쓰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써, 이거 쓰면 다음날 입술 되게 좋아져 이러는데도 귀찮아하는 건지 잘 안 쓰길래 제가 막 입술에다 발라줬거든요. 그 다음날에 입술이 너무 애기 궁뎅이 같아지니까 그 다음날엔 자기가 알아서 썼는데 제가 이 제품을 알기 전에는 진짜 립 리뷰 할 때 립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입술 케어 좀 해달라는 댓글이 달린 적도 되게 많았어요. 맞는 립밤이 진짜 없어가지고 완전 헤매고 헤매다가 그나마 잘 썼던 게 이 립밤이었어요. 블리스텍스 립밤이랑 립리프 그거를 되게 잘 썼는데 그 둘도 이것처럼 완전 막 새 입술로 만들어주는 정도는 아니란 말이에요. 다른 일반 립밤은 수분이 날아가고 나면은 각질이 더 올라오는 그런 립밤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제가 한참을 방황하다가 얘로 완전 정착을 해버렸어요. 근데 얘는 립 리뷰 하기 전에는 무조건 이거를 쓰고요. 저는 입술 각질 올라오면 바로 손으로 뜯는 사람이어서 입술 각질을 진짜 최대한 안 만들어주려는 편이에요. 특히 매트립 많이 쓰시는 분들, 다른 립밤을 써도 입술의 건조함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은 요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이렇게 짜서 쓰는 튜브형도 있거든요. 그, 그거를 쓰셔도 되고 스틱은 제가 써봤는데 이 정도의 느낌이 아니었어가지고 얘가 가격도 되게 저렴하거든요. 육천삼백 원이에요. 근데 지금 세일 기간에 오천육백칠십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싸죠? 유일한 단점이 하나 있다면 굉장히 찐득거려요. 그래서 찐득거리는 거 싫어요. 그리고 이런 단지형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실 수 있는데 이거 손으로 바르면 좀 끈적거려가지고 저는 스파츌라로 떠서 이렇게 발라주고 있는데 스파츌라 없는 분들은 면봉 사용해서 발라주셔도 돼요. 근데 제가 진짜 이것만한 립밤을 못 봤어요. 각질 제거가 진짜 확실히 됩니다. 제가 라네즈 그 입술팩도 써봤어요. 근데 얘가 훨씬 좋았어서 입술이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얘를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물로는 안 닦여서 물티슈로 문질러서 닦아주거든요. 그러고 나면은 묵어있던 각질이랑 이런 게 다 벗겨지면서 완전 새 입술을 만들어주니까 입술 상태 안 좋으신 분들은 요거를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스킨케어 추천 안 하면 섭섭하잖아요. 제가 할인가를 따져보니까 제가 쓰는 제품들 중에서는 할인율이 그렇게 큰 제품이 많이 없더라고요. 딱 두 개만 가지고 왔습니다. 둘 다 토너 제품이에요. 첫 번째는 바이오더마 제품인데요. 수분감이 진짜 좋아요. 얘는 진짜 지금 사시는 게 좋은 게 제가 얘를 엄청 할인합니다 할 때 샀거든요. 근데 그때 사도 이만 삼천 원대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이만 천 원대예요. 근데 얘가 진짜 좋아요, 여러분. 그런 거 뭔지 아세요? 수분감이 너무 좋으면은 막 속까지 화하게 느껴지는 거? 속건조 잡아주는데 진짜 최고예요. 그리고 화장이 진짜 잘 안 떠요. 얘를 쓴 날 안 쓴 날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얘 쓴 날이 화장이 안 뜹니다. 그래서 나 피부에 속건조가 좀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그냥 한 번 이렇게 바르지 마시고 이거를 사면 화장솜이랑 같이 주거든요. 그래서 그 화장솜으로 토너 팩을 해보세요. 진짜 너무 그 수분감이 남달라요. 언니 저는 토너 팩 할 시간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찹찹찹 두들기면서 두세 번 레이어드 해주세요. 그래도 이게 흡수력이 되게 좋아가지고 안으로 쫙쫙 먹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얘는 이미 좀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러고 나서 세럼 바르면 또 하, 달라요, 달라. 다음은 이거 넘버즈인 일 번 토너 패드. 거의 다 써가지고 이걸 하나 이번에 또 샀는데 얘도 제가 지금 몇 통째 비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얘는 세일하기 전에는 만 팔천이백 원 정도에 제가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세일 기간에는 만 칠천이백구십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이크업을 너무 계속하면 피부가 예민해져가지고 진정시켜줄 때 요즘에 제가 요거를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얘는 뭐라고 해야 되지? 쓰면은 어, 이거 좋다! 아, 제가 표현력이 이거밖에 안 돼서 정말 너무 죄송한데 이거 좋다! 손이 진짜 계속 가고 피부가 진정되는 게 되게 잘 느껴지는 제품이었어서 수분감은 어니언 패드가 저는 더 좋다고 느끼기는 했는데 진정으로도 되게 좋아가지고 얘가 시카 잎을 그대로 갈아서 만들었다고 해요. 시카 성분이랑 잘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일 번 토너 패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저는 올리브영 세일 때 뭘 샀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또 요거!
저는 요거를 샀어요. 명인 콩마요 찹쌀 김부각. 제가 원래 김부각, 김말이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너무 좋아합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투 플러스 원이에요. 거기다가 할인도 들어가 있는데 세 개에 오천칠백육십 원이거든요. 근데 얘가 세일 안 하면 원래 하나에 삼천이백 원짜리예요. 근데 세 개에 오천칠백육십 원이면 거의 하나당 이천 얼마 정도로 구매하실 수 있는 건데 진짜 싸게 산 거거든요. 얘가 가성비가 별로 안 좋은 제품인데 맛있어서 자꾸 사게 돼요. 요거 샀어요. 스너글 섬유유연제도 이번에 사봤어요. 확실히 매장에서 좀 시향을 하고 살 걸 싶었던 게 블루밍 부케가 로즈 향이 날 줄 알았는데 되게 파우더리한 그런 향이 나고 멜로우 선샤인 얘도 뭔가 이름이 제가 좋아할 만한 <laughs> 향이어가지고 샀는데 얘는 그냥 페브리즈에서 흔히 맡아봤던 그런 냄새. 얘는 뭔가 좀 실패한 것 같아요. 에 뭔가 다른 거 살걸. 저 이번에 요거 드디어 제가 토리든 립밤을 사봤습니다. 요거 원 플러스 원인데 저희 동생도 립밤을 잘 써가지고 원 플러스 원으로 이렇게 사봤어요. 이게 무슨 세라마이드 성분이라고 그랬는데 제가 세라마이드 성분 되게 잘 맞는 편이고 이것도 좋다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다른 립밤들 써봤는데 다 안 맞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진짜 저랑 잘 맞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토리든 립밤 이번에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번에 드디어 타임넘버 핸드크림을 샀습니다. 얘는 얼마였지? 팔천 얼마인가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아, 제가 타임넘버 제품을 꼭 한번 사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는데 세일 기간에 사야지 했는데 계속 못 사다가 이번에 샀거든요. 타임넘버가 이런 패키지나 이런 것도 너무 괜찮고 향도 되게 괜찮다고 해가지고 근데 제가 좋아할 만한 그 로즈 향은 이미 품절이더라고요. 얘는 뭐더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약간 우디한 그런 향이라고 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오! 저랑 잘 어울리는 향은 아니에요. 남자분들이 쓰실 것 같은 향인데? 음. <laughs> 어떡해. 어떡하지? 그리고 이번에 타임넘버에서 무슨 괄사비누 이런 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사보고 싶긴 한데 그게 비누는 결국에는 모양이 으깨지잖아요. 그래서 좀 리뷰를 보고 사려고 아직 좀 기다리고 있어요. 평이 어떤지 보고 사려고. 이렇게 해서 오늘 올리브영 세일에 사면 좋을 제품들을 추천을 드려봤는데요. 개강이 몰려있고 이런 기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팔레트, 좀 메이크업 꿀템들 이런 거랑 같이 이렇게 추천을 드려봤고 유월에는 또 다르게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었다고 하면 그게 제일 좋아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오늘 메이크업 정보는요. 오늘 립은 요거 새벽구름 코랄 사용해줬고요. 블러셔 치크도 새벽구름 코랄로 해줬어요. 그리고 팔레트는 요거 형님 저 녀석 튤립 만들까요로 메이크업 해줬습니다. 오, 예쁘죠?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정보까지 끝!